고추를 재배하다 보면 이렇게 생긴 고추 열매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고추를 처음 재배하시는 분들은 물론 이런 증상을 처음 보시는 경우에는 탄저병으로 잘못 판단해 약을 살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배꼽 썩음과 같은 증상은 직사광선에 고추 열매가 장시간 노출되어 일소 피해를 받거나 칼슘 부족으로 인하여 열매 1에서 2cm 내에 지금과 같은 모양을 띠고 있는데요. 탄저병은 이런 증상과 다르게 움푹 들어간 곳이 나무테와 같은 모양을 하고 있고 황색에서 갈색, 검은색으로 짙어지는 점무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탄저병이 아닌 배꼽 썩음 증상이 나타나는 원인은 토양의 수분이 부족하거나 석회, 칼슘이 부족한 경우, 질소 및 가리 성분을 많이 주는 경우에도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 칼슘과 붕소를 혼용해 5일 간격으로 3회를 살포하고 일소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규산황 또는 큰손액상을 살포하게 되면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